여러분 안녕, 마스터 박이야. 요즘에 보니까 운동 가르칠 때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허리 아픈 사람들이 많더라고. 근데 처음엔 본인 안 아프다 그래서 운동을 지도해보면 운동 배우다가 아픈 게 나타나. 근데 보면 대부분 허리 아픈 원인을 보면 본인이 생활 습관이 안 좋은 경우가 대부분이야. 다리를 꼬고 앉는다든가 몸 한쪽 방향으로 트는 동작이 많다든가 이런 분들이 허리가 많이 아파. 그래서 측정해보면 대부분 디스크 자체보다는 근육의 문제인 경우가 가장 많아. 그러면 요방형근이 두꺼워진다든가 이상근 증후군이 나타난다든가 장경인대 증후군이 나타난다든가, 이렇게 다 보면은 이렇게 다리 꼬는 거, 지금 대퇴골이 뒤로 뒤집혔잖아. 그럼 얘를 뒤집어주는 근육들이 활성도가 높아지거든. 그 이상근, 얘를 끌어올리는, 이거 올리면 위치가 올라갔으니까 골반이 뒤집히거든. 그러면 이제 걔를 잡아당기는 요방형근, 심한 광배근까지도 짧아질 수가 있다고. 그렇게 되면 그게 짧아지니까 고정이 돼, 한쪽으로. 그럼 뭔가 다른 움직임을 할 때 그쪽으로 자꾸 추체를 뒤집어 버린단 말이야. 그럼 디스크가 이렇게 꼬이거든. 그렇게 되면은 디스크의 가장 해로운 동작이 바로 이런 식으로 꼬이는 거란 말이야. 걸레 짜듯이. 그러니까 점점 허리가 안 좋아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꼬이다가 섬유륜 자체가 타이트해지고, 그러다가 부스러지듯이 하면서 터져가지고 수핵 탈출로 가는 거거든. 근데 그때까지 이 사인을 보내기는 해, 몸이. 근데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 그걸 못 느껴. 그냥 조금 불편하고 찌뿌둥하고 말어. 그러다 어느 순간 팍 크게 가. 그러면 허리 아파가지고 못 움직여. 일어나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가서야 병원에 간다고. 근데 병원 가가지고 치료를 받아도 계속 재발해. 왜 재발하냐? 자세나 습관 안 고치거든. 그걸 먼저 바꿔야 된다고. 두 발로 앉는 거, 꼬지 않는 거, 그리고 이제 꼬아서 비틀어진 거를 점점 리완드로 감아야 돼. 어떻게 감을 것이냐? 장경인대 마사지하고, 이상근 스트레치하고, 요방형근 두꺼운 거 좀 풀어주고, 이런 과정들을 꾸준히 실시해야지만 시간이 쌓여서 다시 정상화된단 말이야. 완전히 고치는 건 없어. 이제 관리하는 거야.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우리 몸은 계속 노화되고 있다고. 그런 걸 주의해서 이제부터 내가 알려주는 것들을 하나씩 따라해보란 말이야. 그럼 좋아진단 말이야. 대신에 알려준 거를 끝까지 잘 지켜나가야 돼. 안 아파졌다고 해서 다시 꼬고 막 이런 그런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보면 나으면 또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럼 또 아프다고 또 와. 왜 고쳤다고 다시 아프냐고 막. 그게 아니야. 니들이 다시 또 이상한 짓을 하기 때문이거든. 자, 바른 자세로 앉고 시간 시간 맞춰서 고정된 자세 취하지 말고 몸 풀어주고, 지금부터 알려주는 거 많이 잘 따라하고 매일매일. 그렇게 하면 좋아질 수 있어. 첫 번째 동작이야. 아까는 요방형근, 이상근, 장경인대만 얘기했는데 내가 한 가지 빼먹었네?
늑간근이 중요해. 대부분 비틀고 있을 때 수축하기 때문에 이쪽 늑간근이 짧아져가지고 요방형까지 영향을 준다고. 그래서 이제 갈비뼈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들이 움츠러들어 있는 걸 풀어서 숨쉬는 통을 키워주는 것도 되게 중요해. 자, 한번 따라해봐. 이렇게 올려. 앉아서 해도 되고 서서 해도 돼. 테니스 공으로 해도 되고 골프공으로 해도 되고 이런 말랑말랑한 공이 있으면 돼. 얘는 비싼 거야. 여기서 쭉쭉 올려. 이렇게. 뼈를 직접 건드린다 하더라도 크게 안 아파. 근데 이걸 뼈가 건드려질 때 아픈 사람들은 이미 엄청 많이 탄력을 잃은 거야. 꾸준히 안 아플 때까지 문질러야 돼. 어우, 시원하다. 굉장히 시원하단 말이지. 그다음 요 뒤는 여러분들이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나중에 폼 롤러 가지고 등 근육, 예, 요방형근 같은 거 컨트롤할 때 같이 하면 돼. 이렇게 풀어주는 거야. 이게 첫 번째 마사지야. 요 다음에는 요 풀었잖아. 그럼 근육이 이제 탄력을 회복한단 말이야. 여들여들해지거든. 그러면 얘는 이제 버려. 그리고 이렇게 잡았잖아, 아까. 이쪽 아래쪽 늑골을 한쪽 손으로 고정해. 그 다음 옆으로 늘려주는 거지. 자, 들이쉬면서 다 올라갔을 때 내쉬어. 내쉬면서 좀 더 올려줘. 팔꿈치를 올리는 거야. 보통은 스트레치 방향도 호흡 방법이 한 두세 가지가 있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지. 들이쉬고 내쉬면서 늘릴 때가 스트레치. 근데 이렇게 하지 마. 지금은 호흡의 도움을 받으면서 흉곽을 늘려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들이쉬면서 늘리고 더 이상 안 올라갈 때 내쉬면서 더 마저 좀 더 늘려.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 여기서 뭔가 사인을 보내는 경우가 있어. 뭔가 빠지직 하려는 느낌. 그거 넘어가면 안 돼. 그럼 찢어지는 거야. 탄력을 잃었으면 늑간근에도 탄력을 잃으면 찢어질 수 있어. 늑막처럼 엄청 고통스럽거든. 그 정도까지는 해서는 안 돼. 그 정도 범위에서 이렇게 늘려준다는 거 잊지 않으면 좋은 운동법이 될 거야. 자, 두 번째 운동 알려줄게. 두 번째 운동은 늑골 아래에 있는 애들이야. 고관절이라고 그러거든, 보통. 이 고관절은 이렇게 비틀면 이 골반하고 대퇴골을 잇는 근육들이 있어. 이 근육들이 짧아져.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짧아지는데 이게 재밌는 놈들이야. 숙이면 스트레치 돼. 왜 그런지를 물어보고 싶으면 체육학에서 기능해부학을 공부하도록 해. 여기서 그 설명하려면 골치 아파져. 하여튼 이렇게 올리면 짧아지는데 내리면 걔네가 늘어나. 그러니까 여러분 좋잖아. 이 상태를 좋아하잖아, 너네들은. 이 상태에서 숙여. 숙이면 엉덩이 아래가 늘어난단 말이야. 늘어나는 것이 스트레치 되는 거거든. 근데 얘를 열심히 해주면 이 상태에서도 얘가 짧아지는 걸 예방할 수가 있어. 근데 보면 반대로도 해봐. 반대로도 해보면 양쪽이 타이트한 게 달라. 더 짧게 느껴지는 곳이 있어. 거기를 더 많이 해주면 돼. 그러면 골반이 양쪽이 밸런스가 맞아지게 된단 말이야. 이 의외로 허리 아픈 사람들도 이렇게 해주면 이게 이상한 스트레치 되지만 요방형근도 늘어나 같이. 두 가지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운동이야. 내가 보통 누워서 하는 이상한 스트레치들을 많이 알려주는데 나는 요 자세를 많이 권장해. 왜? 앉아있는 생활이 대부분이잖아, 우리가. 앉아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치를 해야지. 근데 만약에 난 이거 해도 여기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그런 사람들은 나한테 찾아와. 너네들 뭔가 특별한 다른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런 혼자 해결 못해. 그런 경우엔 나한테 찾아와서 PT를 끊고 제대로 배워. 그럼 내가 여기 스트레치 되도록 만들어줄 테니까.
마지막 운동이야. 장경인대 SMR이라고 그래, 우리는. 스스로 마사지 한다는 뜻이야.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거 하나만 있으면 돼, 이런 거. 이런 게 없으면 좀 더 고통스럽겠지만 아까 보여줬던 거는 조그만 공으로 해도 돼. 근데 공은 여기저기 놀아서 웬만하면 웬만히 용돈 있으면 모아가지고 하나 사. 생각보다 안 비싸. 옆에다 놔. 그 다음에 엉덩이 위에다가 대. 그리고 팔꿈치를 이렇게 받치고 위에 쪽 발은 이렇게 겹치는 게 좋긴 한데 대부분 너네들 그게 안 될 거야. 그냥 내려놔, 이렇게. 무릎하고 발목이 조금 기울어져도 되는데 세우려고 노력하는 게 좋고 한 발 띄워. 그 다음에 비벼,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그리고 요 한 손을 받치면 좀 쉬워져. 그래서 약간 앞으로 기울인 다음에 이렇게 비벼. 장경인대가 보통 골반에서도 무릎까지 이어지거든. 근데 나처럼 이렇게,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게 안 되는 애들이 보니까 태반이야. 운동시켜보니까 반반 나눠야 돼. 자, 반 30번 해. 그 다음에 좀 올라가. 그 다음에 또 무릎서부터 요 부분만 또 30번 해. 그렇게 하면 여기가 풀리거든, 좀. 풀린 다음에 또 스트레치를 할 필요가 있을 거야. 스트레치는 조금 어려워, 얘는. 반대로 누워. 자, 얘 저기 가고. 반대로 누워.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 다리 하나 잡아. 그 다음에 발 하나 올려. 눌러. 그렇게 하면 여기 늘어나. 근데 보면 방향을 이렇게 틀어주거나 내려주거나 개인차가 좀 있어. 그렇게 해서 내가 아까 마사지했던 부위가 늘어나는지 잘 확인해야 돼. 그렇게 딱 조절을 잘 하면 딱 그 부분이 늘어나. 잘 안 보이지? 뒤돌아서 한번 보여줄게. 자, 아, 힘들다. 나이 먹으니까. 자, 잡고 뒤로 올려. 눌러. 근데 얘를 이렇게 돌리는 방향에 따라서 근육의 타겟이 달라져. 그 타겟을 잘 조절해서 하면은 아까 마사지한 부분의 스트레칭이 발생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운동 꾸준히 따라해봐. 그러면 점차 좋아진다고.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어. 이게 디스크 신경에 의한 통증하고 자세로 불량해서 그냥 오는 통증이 조금 패턴이 달라. 이쪽 늑골을 풀어야 되고 이쪽 이상근, 이쪽 장경인대를 풀어야 되는데 어떤 것은 똑같은 라인을 풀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 나 여기 이렇게 풀어갔는데 좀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러면 여기, 여기 이렇게 가. 이쪽 허리가 아플 때. 자, 여기 마지막 너희들한테 주는 보너스야. 자, 여기까지.